안녕하세요. 부산가톨릭대학교 특임교수 차재원입니다. 지난 칠 일이었죠. 영국 어, 존슨 총리가 보수당 대표직에서 내려오겠다고 밝혔습니다. 그죠? 아시다시피 영국은 의원 내각제를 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총리는 원내 다수당의 대표가 맞습니다. 당 대표직을 떠난다는 이야기는 총리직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존슨 총리는 아직은 총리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지만 새로운 영국의 보수당 대표가 선출이 되면 자연스럽게 총리직을 물러나야 됩니다. 오는 구월 오일 날 새 당 대표를 선출할 예정인데요. 바로 새 당 대표가 선출되는 대로 바로 영국 총리가 되는 겁니다. 존슨 총리가 사의를 표하고 난 직후에 영미권 언론들이 유력 후보로 공통적으로 꼽은 인물은 실제 당 소속 동료 의원들 스무 명의 서명을 받아서 지금 당대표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먼저 이들의 면면을 보면 역시 행정부 요직으로 꼽히는 외교, 안보, 경제, 사회 수장들입니다. 그죠? 그만큼 능력뿐만 아니라 당내의 정치 역학적 관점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위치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들의 연령, 성별, 인종입니다. 최연소가 사십이 세인데요. 최고령이라고 해도 오십오 세밖에 안 됩니다. 주목도가 가장 높은 것은 바로 인종입니다. 인종. 칠십일 년도 영국의 인구 센서스 분포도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면 백인이 팔십칠 점 이 퍼센트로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계는 과거 식민지였던 인도계가 이 점 삼 퍼센트, 파키스탄 일 점 구 퍼센트, 방글라데시 영 점 칠 퍼센트 등 다 합쳐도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 인구 구성비에서 유력 후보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다? 야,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특히 영국은 아직도 상원 상당수 의석을 일부 귀족이 세습하는 것을 전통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수인종이 하원 의원에 당선된 것도 놀라운 건데 정부 요직에 지금 상당히 기용돼 있었잖아요. 이젠 총리 자리까지 넘보는 위치에 이르렀다는 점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크다는 거죠. 아시아계 후보 중 단연 선두는 리시수낙입니다. 코로나 확산이 상당히 심각했을 때 통합 지원책 마련해서 어려운 기업과 사람들에게 그 전달해주는 그런 정책을 써서 국민적 스타로 올라온 사람이 바로 수낙입니다. 근데 말이죠. 수낙의 아버지는 인도 펀자브 출신의 힌두교도입니다.
그래서 식민지 시절에는 아프리카 케냐에 살다가 수낙이 태어나기 직전에 영국으로 건너왔다고 합니다. 어머니 역시 인도 출신으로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살다가 영국으로 왔다고 그러네요. 독특한 케이스죠, 그죠? 그런데 사실은 이번 존슨 총리의 낙마에 결정타를 안긴 사람이 바로 수낙입니다. 당초 존슨은 코로나가 확산될 때 정부의 방역 지침을 어긴 이른바 파티게이트 탓에 지난달 초에 당내에서 실시된 불신임 투표에서 가까스로 승리해서 살아나온 데 됐습니다. 당대표에 대한 불신임 투표를 한번 하고 나면 다시 불신임하려고 하면 일 년 뒤에나 가능하기 때문이죠. 이건 안 되지라고 하면서 존슨 총리에다가 도전장을 던진 사람이 바로 수낙이라는 거죠. 수낙이 어떻게 도전장을 던졌느냐? 바로 자신의 직인 재무장관직을 던져버린 거예요. 존슨 총리의 최측근으로 불리는 크리스 핀처 보수당 원내대표가 지난주에 술 먹고 남성 두 명을 추행했다는 보도가 나오니까 그를 부대표로 임명한 책임이 부각될 것을 우려한 총리 대변인이 총리가 핀처의 행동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고 해명을 했는데 그것이 거짓말로 밝혀진 것이죠. 그걸 바로 문제를 삼아서 수낙이 자신의 직위를 던지면서 존슨 보고 물러나라고 했던 거예요. 수낙의 사퇴는 일파만파의 후폭풍을 몰고 왔습니다. 존슨이 수낙의 요구에도 사퇴를 거부한 채 수낙의 사의 수리와 함께 즉각 후임을 임명하자 정부 장차관급직에 진출해 있던 오십여 명의 보수당 의원들이 일제히 사직서를 던진 거죠. 아니, 결국 존슨의 사퇴는 수낙의 결단에서 비롯된 측면이 상당히 크죠. 바로 이 때문에 수낙이 차기 총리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보수당 대표의 선출 방식은 당 소속 의원들의 투표로 출마 후보 중에 두 명을 가려냅니다. 이 의원들이 선택한 두 명을 대상으로 십만여 명의 전국 당원들이 직접 투표를 통해서 당대표를 뽑고요. 수낙이 승리할 경우에는 영국 최초의 유색인 총리라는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권위와 전통을 고집할 것만 같은 보수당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흐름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게 이백 년 전당 영국 보수당이 건재할 수 있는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바로 한국 정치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현재 한국 보수 정당인 국민의힘은 심각한 내홍 상태입니다. 그죠? 이준석 당대표의 징계를 둘러싼 정치적 논란이 한창입니다. 성상납과 증거인멸 교사 혐의를 둘러싼 당원의 품위 유지 위반 여부가 이준석 대표의 징계 이유입니다. 물론 이 혐의는 반드시 진상이 철저히 규명되고 책임이 따라야 됩니다. 문제는 이준석 당대표가 어쩌면 지난 대선 과정에서 박힌 미운 틀 때문에 당의 신주류로 떠오른 윤핵관에 의해서 사실상 정치적 탄핵을 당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시각이 나오고 있고, 이것이 정가의 지배적 견해라는 겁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경찰의 수사 결과도 나오기 전에 당윤리가 서둘러서 도덕적 잣대로 공당, 그것도 여당의 당대표를 육 개월간 당원권 정지를 시킨 것은 초유의 사태입니다. 그죠? 일각에서는 말이죠, 한국의 정치, 특히 보수 정치권의 꼰대의식이 삼십 대 영선 대표를 얕잡아본 중요한 심리적 기제로 작용했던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이준석 비토 심리는 기득권과 이에 바탕한 끼리끼리의 폐쇄식 문화에서 비롯됐다고 저는 봅니다. 지방선거 직후에 이준석 당대표가 발족시킨 당혁신위원회가 개혁안을 논의 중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단일지역 삼선 금지 규정입니다. 이게 만약에 채택될 경우에는 국민의힘의 다선 중진 의원들이 한 지역구에서 오래 여러 번 선출된 중진 의원들이 많은데 이들 상당수가 정치를 접어야 될지도 모릅니다. 다른 지역으로 나가서 이길 자신이 없는 탓이죠. 오세훈 시장도 최근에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이준석 당대표를 지금 임기 중반에 쫓아내는 것 자체가 자칫 잘못하면 당의 다양성을 훼손시킬 수 있다는 지적을 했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만약에 그 영국 제국의 영광만 얽고 있다면 아마도 오늘의 보수당은 진즉에 없어졌을 겁니다. 물론 영국 보수당이 유색인종을 총리로 최종 낙점할지는 미지수입니다. 후보군의 절반을 채운 소수인종의 당당한 도전을 보면서 한국 보수정치, 아니 한국 정치의 건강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라는 겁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한국 정치에 대한 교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